담장이 예쁜 곳은 처음 보네요.
그렇죠.
네.
담장도 이쁘고 이렇게 굽여져 있다라는 그 부분도 상당히 이 한옥마을의 고풍스러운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이고, 참 좋다. 와, 이렇게 흙벽돌도 참 좋고.
이제 여기는 흙담인데 아래쪽은 그 돌로만 쌓아놓은 이런 담장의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담장이 골목에서 봐서는 이렇게 참 높죠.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겨운 건 이렇게 손님 맞이하듯 넘어온 능소화 또 이렇게 꽃들이 반겨주니까 굉장히 정겨운데요.
예.
심지어 담장 밑에 색하고 위에 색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이 담장은요, 그러니까 아래쪽은 돌로만 쌓아놓은 그 돌담이고, 그 위에 흙하고 그 돌을 넣은 흙담, 그 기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통은 아래쪽에 돌담은 이제 그 비가 오면 배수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네. 아, 음.
억지로 직선으로 끼워 맞추지 않고 서둘러라 서둘러라 재촉하지 않는 곳. 시간이 수놓은 돌담과 그 위로 촘촘히 얽혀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곳을 지나는 이들도 마을에 새겨진 오랜 시간도 돌담길을 따라 천천히 흘러갑니다.
와, 이렇게 돌담 밑에 꽃들도 참 예쁘고 운치를, 네.
참 정겨운 것 예, 정겨운 것 같아요.
그런데 앞에 또 연못이 있으니까 또 마음까지 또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예.
돌담이 어깨를 기댄 것처럼 정겨운 이 마을은 언제부터 형성이 됐을까요?
아, 요수 신권 선생이 거창 황산에 터를 잡은 게 약 480여 년 전인데요.
어,
지금 현재 이 모습은 오대손 황고 신수희 선생 때 제대로 된 터를 잡고 형성된 구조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희가 그 황고종택 그걸 방문하고 또 그곳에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왔는데요. 지금 연못이 이렇게 시원하게 해서 한가롭다는 생각이 드는데 옆에 건물도 좀 한가로움에 나아간다는 취한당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바로 보셨는데요. 예, 황고 신수희 선생이 여기에 터를 잡으면서 사랑채 또 만드신 취한당이고요.
네.
그 선생님이 그렇게 선생님의 말씀처럼 그 생각하셨던 그 한가로운 그 여유로움을 주시려고 하셨던 그런 삶이 묻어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떤 학자가 낙향을 하고 또 고을에서 자기의 숨은 뜻을 슬그머니 학처럼 고고하게 지키면서 논일기는 여유롭게, 야, 그런 고택의 모습을 마주하니까 저도 오늘은 하루 좀 여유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선생님의 그 마음이 더 많이 한가로워 보이시는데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개구리도 보이고요.
예.
여기에서 눈에 보이는 봉선화도 보이고 참 오랜만에 정겨운 단어들을, 정겨운 것들이 눈에 살살 보이기 시작하네요. <laughs>
마음의 여유가 찾아오니 주변의 하나하나가 조용히 드러납니다. 세상과 벼슬을 버리고 높은 산 아래 작은 마을에 은거하며 학문을 택했던 선비. 물 흐르듯 편안한 시간이 흘러가는 곳. 한가로움을 이루는 이곳에서 마음의 여유를 느껴봅니다. 집안에 연못을 만들고 우주삼라 만상을 그곳에 표현했던 황고 신수희.
그리고 논어에 나오는 지자 요수, 인자 요산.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라는 말에서 자신의 호를 따올 정도로 산수를 즐기며 살았던 요수신권. 황산마을을 처음 일구고 정착한 선비들의 깊은 뜻이 아직도 마을 곳곳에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자연을 가까이 두고자 했던 선비들의 마음은 바로 여기 아름다운 계곡에도 남아있습니다.
와, 그 암반 위에 그것도 바람지가 지나가는 길목에 요수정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네.
이 요수정은 어떻게 지어졌을까요?
네. 지금 이곳이 수승대 이곳이 요수 신권 선생님께서 여기서 은거를 하면서 제자를 가르치고 강학을 하던 곳이거든요. 예.
아,
그래서 요수 선생의 호를 따서 요수정의 정자가 지어졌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높은 곳에 있으셨을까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원래 요수정은 요 구연서원의 그 아래쪽에 지어졌다가 임진왜란 때 불에 타고 소실되다가 또 홍수로 인해서 소실되다가 1805년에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지금까지 그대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음, 아, 지금 앞에 보이는 요 큰 바위에 이 거북이 닮은 형태, 이게 어떤 내력이 좀 있지요?
옛 이름은 수송대라고 해서요.
음,
예전에 신라 백제 때 이곳에 사신을 보내면서 돌아오지 못할 것을 근심했다 해서 수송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근데 조선시대에 오면서 퇴계 이황 선생이 이곳을 방문을 하려고 하다가 이름이 좀 아름답지 못하다 해서
어, 근심 숫자가 들어가서, 네,
네, 기존에는 근심수 보낼 송자였거든요.
음, 음,
예. 근데 퇴계 선생이 그 이름을 음과 이제 비슷한 수승대로 바꾸게 됩니다.
음,
그 수승대는 찾을 수,
좋을 경, 좋을, 아, 경치가 좋다는 승.
경승승, 예, 예, 훌륭할 승, 예, 예, 예.
아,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까지 수승대로 불리고 있고요.
네.
수승대든 수송대든 지금의 이 모습은 지금까지도 저희 이곳을, 이 지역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